안녕하세요. 세계 최초 세계 일 위 에이아이 포털 연구가 김장훈 작가 겸 기자입니다. 경기일보 기사입니다. 인류와 에이아이 공존과 우주탐사 전망, 인간과 에이아이 우주를 향해 제삼 차 대항해를 떠나다 이 신간소개, 김보람 기자. 사단법인 한국현대문화포럼이 인공지능 에이아이책 시리즈 제이 권 인간과 에이아이 우주를 향해 제삼 차 대항해를 떠나다 이 인간과 에이아이 공존 프로젝트를 아마존 전자책과 종이책으로 출간했다. 이번 신간은 세계 최초 에이아이 포털 연구가로 알려진 김장훈 회장이 십육 년간 연구한 결과물로 에이아이 기술 발전과 함께 우주 탐사가 새로운 국면을 맞이할 것이라는 내용을 담고 있다. 한국현대문화포럼은 이번 시리즈를 오 권에서 십 권까지 출간할 계획이며 이를 통해 한국이 에이아이 분야 제삼 세계 삼 위권 진입을 목표로 하고 있다고 밝혔다. 김장훈 회장은 에이아이 포털 연구가 외에도 극작가, 소설가, 기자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하고 있으며 미국과 한국의 김장훈 에이아이 연구박물관, 김장훈 에이아이 대학 및 에이아이 대학병원, 김장훈 에이아이 레오나르도 다빈치 우주항공 설립을 추진 중이다. 특히 에이아이 포털 에이아이 유플러스 창안자로 에이아이 포털이 정보 접근성 향상과 양자 컴퓨팅을 통한 의료교육 혁신, 우, 인류의 우주 이주 등 미래사회 변화를 대비할 수 있다고 강조한다. 한국현대문화포럼 관계자는 이제 에이아이 시대는 되돌릴 수 없다며 인간이 에이아이를 적대적으로 대한다면 인간은 에이아이와 공존이 아니라 생존의 위협을 직면할 수 있다고 말했다.